안녕하십니까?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전직 기간제 교사가 학부모와 심야에 고등학교에 침입, 시험지를 빼돌리려다 적발돼 내신 제도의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4일 새벽 1시 20분 경북 안동시의 한 고등학교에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기간제 교사 B씨는 학부모 A씨와 공모 시험지를 훔치려다 경비 시스템에 발각됐습니다. B씨는 지난해 2월까지 해당 학교 근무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최소 47회 시험지를 빼돌린 정황이 포착, 시험지 유출 대가로 금품이 오간 정황도 확인 중입니다. 법원은 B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 건조물 침입 및 업무 방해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경북도교육청은 비상대책반을 구성, 해당 학교와 도내 고등학교의 시험지 유출 관련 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교육계는 이번 사건이 고교 내신 평가 시스템의 허점과 교육 공동체 도덕성 붕괴를 드러낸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시험지 관리 체계 전반에 대한 재점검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